Good morning. 파랑이 호랑이 잘 잤어요? 응? 네, 우리 집에 얼마 전에 입양 온 아이들이에요. 얼마나 조잘조잘 거리는지. 제가 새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할 수는 없고 음악을 틀어놓으면 지들도 이렇게 화답을 하듯이 잘 놉니다. 사실 제가 지난주 토요일부터 자가격리 들어갔어요. 코로나 확진이 됐기 때문이죠. 그래서 일주일 동안 <coughs> 가족들과 격리되면서 학교 수업도 비대면으로 전환해서 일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 저녁이면 이제 격리가 끝납니다. 그래서 코로나 확진 중에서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참고가 될까 하고 제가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처음에 코로나가 확진됐다고 했을 때 참 망연자실했습니다. 할 일이 너무 많고 학교 개강된 지 일주일 됐는데 너무 황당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또 입맛 없는 <laughs> 그런 시기에 주위 분들, 가족들이 준비해준 건강식으로 제가 일주일을 잘 버텼습니다. 입맛은 정말 없더라고요. 평소에 제가 식성이 참 좋은 사람인데 정말 감염이 되니까 일단 입맛부터 없어져요. 그래서 체력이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한 것들 보내주신 거 잘 꼬박꼬박 챙겨 먹었습니다. 입맛이 없더라도 그냥 무조건 먹어야 돼요. 그리고 가장 도움을 많이 받았던 거는 이 프로폴리스인데요. 프로폴리스를 <coughs> 하루에 2알씩 먹게 돼 있는데 저는 8알, 10알씩 막 씹어서 먹었어요. 그러니까 <coughs> 인후통은 많이 사라지더라고요. 그리고 해모임 먹었고요. 제가 특정 회사를 광고하는 건 아니고 제가 주로 섭취한 그런 식품들인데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꼬박꼬박 약 먹었고 중간에 약이 한번 떨어져서 <coughs> 문진을 통해서 약을 또 배달 받았습니다. 그리고 우리 집에 있는 새들이 또 혹시라도 감염될까봐 마스크는 꼭 쓰고 있었고요. 네. 그리고 우리 집 수족관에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거 <laughs> 구피들이 새끼들을 많이 낳았어요. 그래서 방류를 해놨는데 매일 조금씩 새끼들이 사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컨테이너에 옮겨놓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
큰 놈들이 배가 고플 땐 잡아먹나 봐요. 참 <coughs> 안타까웠어요. 네. 그리고 수족관에 이렇게 개운죽을 넣어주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네. 그리고 물도 정화가 되는 것 같고 매일같이 물을 들여다봐도 물이 탁해지지 않는 것이 신기했어요. 예, 개운죽과 그리고 안에 있는 그 달팽이 두 마리들이 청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여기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, 예, 달팽이들이 청소를 부지런히 하고요. 네, 재밌어요, 이 아이들. 네. 그리고 이거는 새들이, 아, 새가 아니죠. 구피들이 먹는 밥이에요. 네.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백내장 수술을 해서 먹는 또 그 눈 영양제, 그리고 유기농 새싹 보리 분말, 이거 정말 필요한 게 우리 몸속에 있는 중금속을 빼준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리고 도라지 배즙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. 여러분, 코로나 <coughs> 이번 오미크론 <laughs> 증상은 <coughs> 인후통이 좀 심하고 기침이 계속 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어제는 하루 종일 콧물이 나서 거의 휴지 한 통을 다 썼던 것 같아요. 아직도 콧물이 마르지 않고 기침은 나지만 그래도 70% 정도 많이 호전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오늘 저녁이 되면 더 좋아지겠죠? 그리고 여러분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입맛 없더라도 꼭 잘 챙겨서 건강한 체력 다시 회복하시고 일상생활 돌아가시면 좋겠어요. 저도 그렇게 할 겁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의 영상 마무리할까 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